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김일봉 내과의원 초음파 정례, 그리고 김일봉 초음파 교실의 강의, 서울에서 진행되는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 용초사 강의, 그리고 제가 참여한 여러 학회의 강의 자료를 이렇게 해설 강좌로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2017년 5월 29일 월요일입니다. 대구지방은 맑은 날씨에 온도가 많이 올라갑니다. 최고 기온이 35도까지 되는 폭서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 제가 강의에 앞서 용초사 제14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초음파를 배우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해서 제가 만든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2017년 1월부터 제1기가 시작됐고 지금 2017년 5월 제11기가 진행 중입니다. 어제 일요일, 그제 토요일 용초사 11기 워크샵 5회, 6회, 7회 했습니다. 이제 수요일 날 31일 날 마지막 워크샵 8회 워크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용초사를 조금 변화를 하도록 했습니다. 첫째는 한 달 하는 것을 2주로 단축했습니다. 사실 한 달간 토요일에 이렇게 용초사 때문에 가정을 등한시하는 것이 굉장히 좀 문제가 되지요. 그리고 선생님께서도 너무 길면 아무래도 집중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2주로 단축했습니다. 물론 강의는 8차례 다 하고 강의 시간도 더 늘어졌습니다. 예전에는 목토 목토 이랬는데 이제는 하목토일 이렇게 진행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스케줄이 토요일 하죠. 토요일 날은 오후 6시에 10시, 일요일은 오전 10시에서 오후 1시. 토요일, 일요일은 아무래도 시간적 여유가 많습니다. 그래서 좀 더 강의하고 현저를 충실할 수 있습니다. 제가 토요일하고 하목은 또 우리 대구의 김일봉 초음파 교실의 선생님, 또 서울의 서울 메디칼 초음파 아카데미의 유능한 선생님들을 초빙해가 강좌를 또 진행합니다. 그리고 토요일은 제가 또 합니다. 그리고 하목에는 그렇게 진행합니다. 가급적이면 마지막 8차는 제가 총복습 시간이니까 제가 와서 워크샵을 진행하려 합니다. 그래서 저뿐 아니고 다른 다 유능한 선생님들한테 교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강의하기 전에 미리 DVD를, 개인 교습 DVD를 미리 드립니다. 이 DVD로 충분히 예습을 해오시면 강의가 훨씬 효율적이 됩니다. 그리고 회원들한테는 지금 계속 용초사 회원들한테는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용초사 회원으로 이렇게 카톡을 만들어가 제가 계속 강의 자료도 보내드리고 선생님의 의문나면 의문나는 정례를 대답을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2017년 서울 아산병원 주최 복부 초음파 연수 강좌 해설 강좌 14번째 시간, 서울 아산병원 영상의학과 김경은 교수님의 간암의 초음파 소견 세 번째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진행성 간세포 Advanced Hepatocellular Carcinoma입니다. 이 진행성 간세포암은 에드몬슨 스타이너 등급 2 이상이죠.
5만 원이요.
그리고 특징적으로 tumor vessel이 있고 그 다음에 unpaired artery, 그렇게 unpaired artery는 간에는 이제 portal vein하고 hepatic artery 둘이가 이제 paired 해가지고 blood supply 하는데 portal vein이 없어지고 hepatic artery만 의한 혈액 공급이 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 artery는 tumor vessel이죠. 그러니까 정상 간동맥 문맥의 혈류는 소실돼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조기 간세포암에서 advanced hepatocellular carcinoma 되면 어떠한 병리적 소견과 <coughs> 영상적인 소견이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fat이죠. Fat이 있는데 우리가 dysplastic nodule이나 well differentiated HCC는 이제 fat이 있는 거죠. Fat이 있어가지고 고에코로 보입니다만은 advanced gastric cancer가 되면 advanced hepatocellular carcinoma 되면 fat이 없어지는 거죠. Fat이 약간 periphery에 있거나 fat이 소실되는 거죠. Fat이 없어지는 거죠. 두 번째, 캡슐이 없었는데 캡슐이 생기게 되죠. 캡슐이 없을 때는 경계가 불분명하죠. 그렇게 vaguely Vaguely margin이죠. Margin인데 이거는 이제 early gastric cancer죠. Early gastric, early 참 HCC죠. 여기 이제 경계가 분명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경계가 명료하면 이걸 progressed HCC, progressed H. 요거는 크기가 2cm 미만이죠. 2cm 이상 되면 advanced HCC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캡슐이 있는 거죠. 캡슐. 요거는 캡슐이 아니고 마진입니다. 내가 말을 잘못했네요. 마진이죠. 마진. 마진. 세 번째는 이제 이렇게 되다가 또 이제 마진이 점점 경계가 주위를 침윤하면 경계가 infiltrative, 이렇게 주위 침범하게 되죠. 주위 침범하면 infiltration이 생기는 거죠. Infiltration, 주위 침범. 그래서 경계가 망해서 더 진행하면 advance해서 주위를 침윤하게 됩니다. 캡슐이죠. 처음에는 캡슐이 없죠. 캡슐이 있으려면 어느 정도 종괴가 커야 되는데, 이 더 크게 되면 이제 팽창성 발육을 하게 되면 이렇게 캡슐을 가지게 되는 거죠. 예, 캡슐을 가지게 되는 거죠. 요 이제 그 다음에는 그 아키텍처, 내부가 architecture죠. Architecture. Small HCC 때는, small HCC 때는 내부가 homogeneous하고 저에코 또는 고에코죠. 고에코인 경우에는 작더라도 fat이 있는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고에코고, 세포가 밀집될 때는 저에코, 세포 밀집. 그러다가 이제 이것이 커지면 heterogeneous해지죠. 이렇게 고에코 부분, 저에코 부분. 요거는 고에코 부분, 요거는 저에코 부분. 이렇게 heterogeneous, homogeneous가 아니고 heterogeneous가 되죠. 이제 더 커지면 모자이크 패턴, 이렇게 모자이크, 이렇게 모자이크 패턴.
Mosaic pattern이 됩니다. 예, HCC의 특징적인 소견이 mosaic pattern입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조영 소견이죠. Arterial phase 조영에서 동맥기에서 동맥기 조영 소견이죠. 조영 소견에서 처음에는 우리가 이제 dysplastic nodule이나 well differentiated에는 우리가 tumor vessel이 충분히 발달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종괴가 vascularity가 별로 별로 없죠. Tumor vessel이 없으니까 vascularity가 뭐 거의 없는 거죠. 그러나 이제 이게 moderate differentiated HCC가 되면 tumor vessel이 발달이 되게 되죠. Tumor vessel이 돼서 이렇게 종괴 안에 이제 tumor vessel에서 조영 증강이 early enhancement, tumor vessel에서 early enhancement ment가 보이죠. 네. 그 다음에는 이제 portal phase. Portal phase에는 우리가 portal phase는 dysplastic nodule이나 이런 경우에는 portal phase의 혈류가 오히려 저혈류가 되죠. 주위에는 hypovascular. 여기 portal phase에서는 이렇게 약간 hypovascular나 iso 내지 slight hypo. 왜냐하면 portal vein이 좀 있거든요. Hypo iso 또는 왜냐하면 dysplastic nodule이나 이럴 때는 아주 portal vein이 있으니까요. Portal vein 있으니까 portal phase에서는 혈류가 조금씩 보입니다. 혈류가 보이는데 moderated differentiate HCC 되면 완전히 hypovascular, 주위에는 혈류가 enhancement가 되는데 여기는 washout, 안 보이는 거죠. 왜냐하면 portal vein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Well differentiated HCC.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angioinvasion, 주위 혈관의 침범이죠. Angioinvasion. 주로 angioinvasion은 portal vein을 많이 하죠. Portal vein.
Portal vein을 침범을 하죠. 이 종괴가 여기에서는 종괴가 portal vein을 침범, 여기 portal vein인데 종괴가 침범을 하지 않는데 여기 진행되면 portal vein을 들어가죠. Portal vein의 tumor thrombosis, 여기에 tumor thrombosis, 특히 portal vein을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Thrombosis가 생기죠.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간세포암은 이제 일반적으로 단일 또는 다발성의 분명한 결절로 보이거나 경계가 불분명한 침윤성 종괴로 보인다. 이 말은 이제 Egel classification이죠. Egel classification. Egel이 classification에 대해서는 Egel 분류죠. 분류에서 분류는 첫째는 nodular type, 결절형이죠. 결절. 이거는 결절형은 한 개 내지 여러 개의 결절이 이렇게 초음파에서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렇게 결절. 이거 그 다음에는 괴상형이라 하죠. Massive type. 괴상하다 하는 괴상이 아니고 덩어리 괴자입니다. Massive. 요거는 한 lobe나 한 segment를 다 잡아먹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경계가 불분명한, 경계 불분명한 종괴죠. 이거는 침윤형이 불명한 병변이죠. 병변이고. 그 다음에는 diffuse type, 미만형이 있습니다. Diffuse type. 요거는 HCC 그 작은 결절들이 간 전체에 쫙 깔리는 거죠. 간 전체에 multiple하게 작은 결절이 깔리는 거죠. 요 두 개를 전부 다 침윤형 HCC라고 합니다. 침윤형. 그래서 주위 조직을 침윤하는 HCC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2cm 이하의 small HCC는 이제 대체로 후방음량 증강을 동반한 저에코로 보이죠. 왜냐하면 tumor cell로 꽉 침윤되기 때문에 초음파 beam의 penetration이 좋기 때문에 후방음량 증강을 보입니다. 그러나 이제 지방 침착이 있을 경우에는 고에코 종괴로 보입니다. 종괴가 커지면 내부에 괴사, 출혈, 섬유화가 생기고 불균일한 혼합 에코상을 보입니다.
그 후방음량 증강은 작은 종양일수록 잘 보이고 균질한 종양의 내부로 초음파 빔의 투과가 좋다 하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 다음에 간세포암의 결절의 특징적인 소견이 peripheral halo, lateral shadow, 후방음량 증가, 모자이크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자이크 형태는 종양 내부의 생존 종양, 괴사 또는 종양의 그 여러 가지 그 성분의 차이 이런 거에 의해서 생기게 됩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간암의 초음파 소견 세 번째 시간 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